안녕하세요, 라바입니다. 경기도 공익 크리에이터로 활동한 지 어느덧 삼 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활동하는 기간 동안 다양한 산지를 오르고 갯벌 체험을 하는 등 정말 많은 체험 활동을 하였는데요. 오늘은 그간의 에피소드를 마무리하는 영상입니다. 앞에 보시는 곤충 사육 보틀에는 당시 채집하였던 곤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채집 당시 영상을 함께 보시죠. 이렇게 라바의 사육실로 오게 된 곤충들을 오늘 점검을 통해 산란을 확인하고 산란 받기 위한 준비도 같이 해보겠습니다. 먼저 한 마리씩 꺼내보겠습니다. 왼쪽의 곤충 사육 보틀에는 젤리를 먹고 있는 넓적사슴벌레 수컷이 있습니다. 야생에서 채집된 후 충분한 영양분을 섭취하고 안정기간을 보냈으며 산란받기 가장 좋은 시기로 보입니다. 같은 곳에서 채집한 암컷과 함께 산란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오른쪽 사육통에는 참 넓적사슴벌레 수컷이 있습니다. 오 센티미터 중반의 사이즈로 대형급에 속하는 수컷 개체. 위 수컷도 같은 곳에서 채집한 암컷과 함께 산란을 준비합니다. 이렇게 산란받게 될 성체들을 보여드렸고, 위 후손들은 해당 산지의 개체수 증식을 위해 번식 후 소량 방생할 예정입니다. 내년 여름 사슴벌레의 활동 시기가 돌아오면 위와 같은 컨텐츠를 업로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산란받을 넓적사슴벌레 암수 한 쌍을 꺼내주고 이에 필요한 용품들을 준비해줍니다. 넓적사슴벌레는 산란목을 필요로 하지 않고 톱밥을 높게 깔아주시면 됩니다. 톱밥은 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높게 깔아주시면 되고, 넓적사슴벌레가 파고들어 안정적이게 산란할 수 있도록 꾹꾹 눌러줍니다. 자연에서는 부식된 폐목에 산란을 하기 때문에 톱밥의 강도를 높여 암컷의 원활한 산란을 도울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사슴벌레는 뒤집어지면 스스로 자립하지 못하기 때문에 꼭 잡고 일어날 수 있는 숲이나 놀이목이 필요합니다. 저는 참나무 수피를 사용했고요. 구석구석 넘어질 공간 없이 잘 배치해줍니다. 곤충 젤리도 기호별로 먹을 수 있도록 다양하게 넣어주고 넓적사슴벌레를 입주시켜줍니다. 산란을 위한 사육 온도로는 이십육 도 전후가 가장 좋습니다. 바뀐 환경에 적응하고자 열심히 움직이는 넓적사슴벌레의 더듬이. 괜스레 건드려 봅니다. 약 두 달 뒤 많은 후손을 볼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당시 채집했던 참넓적사슴벌레 한 쌍도 산란환경을 조성했는데 현재 아직은 알을 낳고 있지 않은 것으로 확인됩니다. 참넓적사슴벌레는 산란환경 조성을 위해 톱밥만을 깔아주기보다 알을 낳을 수 있는 산란목을 같이 넣어주셔야 합니다. 약 한 달 정도 전에 이렇게 알을 낳게끔 해놓았는데 아직까지 큰 산란 흔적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지켜보고 후에 해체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원래대로 복귀시켜줍니다. 잘 쉬고 있다가 갑작스러운 환경 변화에 어리둥절해 보입니다. 이내 숲이 아래로 숨어버립니다. 에피소드 사의 영상에서 채집했던 넓적사슴벌레 유충 기억나시나요? 이 유충 또한 잘 정착하여 폭풍 성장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동식물을 관찰하고 몸소 느낄 수 있었던 에피소드가 마무리되고 해당 컨텐츠의 마지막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그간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아름다운 생물들을 영상에 담고자 했고, 이를 접함으로써 환경보전, 보호의식을 널리 전파하고자 하였습니다. 이런 저의 메시지가 여러분들께 전해졌을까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로 다가가길 바랍니다. 또한 앞으로도 소중한 자연, 곤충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 컨텐츠에서 뵈어요. 감사합니다.